안녕하세요. 짤잼티비입니다. 그 옆에는
란지티비입니다.
자, 오늘 할 게임은 워리어즈 안, 아니죠, 아니죠.
오늘은 사이다 모음집을 해볼 겁니다.
사이다 모집이는 슈퍼 펭귄, 슈퍼 펭귄 하기, 슈퍼 펭귄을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좀 해봤는데 이거 조작 방법이 굉장히 쉬워요. 이렇게 이거 모바일 게임인데 이거 폰 있잖아요. 핸드폰. 핸드폰에 이거 양옆으로 흔들면 펭귄이 양옆으로 흔들리고 이거 터치 화면을 터치하면 점프가 돼요. 그리고 이거 점프하고 나면 잠깐 동안 일시정지가 되는데 점프는 좀 잘 활용하시면 좀 많이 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좀 많이 가가지고
잠깐만요. 일단 죽어봐요.
아, 싫어요. 일,
아, 저 대결할 건데.
일단은 죽어주시고 라운드티비님과 다시 하겠습니다. 제 파트너 오랜만이죠?
네, 오랜만이죠.
야, 빨리 해요.
네, 알겠습니다. 어, 저, 어, 신규.
제 이월달에 새롭게 시작하고 짧잼티비.
형, 봐봐. 라운드티비. 형아, 봐봐. 봐봐. 뽀뽀.
자, 인싸펭귄들 라운드티비님이 인싸펭귄이 두 명이나 있어요. 어디서 펭귄이나 지에스이 가고 있는데 물고기 상자.
지금, 지금, 짤찐티비님이 더, 어, 많이 가고 있는데.
그럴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더 많이 하기 때문에, 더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.
오, 물고기 상자 좋죠. 지금 다 초집중하고 있는.
아, 저 죽었어요.
어디에서요?
통나무에서 고추 맞, 아, 날개 맞았어요. 날개뼈 부러졌어요.
아, 그, 그럼 숫자 왜 세서 죽었어요?
일공팔이요.
천팔백이요?
아니요.
어디요?
천구백구십구요.
거짓말이요.
진짜예요.
네.
그래가지고 다시
아! 실수했네요.
자, 이렇게 놀리던 라운드티비님도 어쩔 순 없다.
놀린 거 아닌데.
자, 오늘, 오늘 교훈은
뭐다?
너무
까불만?
다친다. 오늘 교훈이었습니다.
자, 자, 일단은 좀 순조로워요. 순조롭게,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요.
아, 좋겠어요.
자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왜 기냐면, 문어 타코야끼 만들기 모음직입니다. 문어 타코야끼, 문어, 문어에 치면 터져나오는 게 우리 타코야끼라고 불러요. 어, 그럼 문어는 오늘 타코야끼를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, 그럴 수 있겠어요.
오늘, 오늘 진짜 채널, 진짜 할 일은 문어 타코야끼 많이 만들기.
예. 어, 물, 물고기 회복시키. 나이스. 오, 노, 오, 오, 오.
제가 나중에는 짧게, 짧고 재밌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거도.
자, 일단은 타코야끼 한 마리, 한 개 만들었고요. 타코야끼. 이렇게 타코야끼 만들어 가면서 최고 기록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타코야끼 세 개.
전 다섯 개 만들었어요. 어, 여섯 개.
지금 제가 타코야끼 많이 만들었는데 제가 물고기 먹,
일곱 개.
아, 타코야끼.
문어가 왜 이렇게, 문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?
타코야. 제가 타코야끼 꽤 많이 만들었어요.
아, 그래서 문어가 많이 나온 거예요?
네.
어쩐지 많이 나오더라 했더니!
크크 빙봉.
뭐라고요?
오이, 이왕 된 김에 어쩔 티비송이나 불러볼까요?
아니야, 아니야.
네. 예, 타코야끼. 오, 오, 타코야끼 열 마리!
저는, 뭐냐면, 지금은 열두 마리를 만들었어요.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왔어요, 타코야끼가.
빈빵기에 문어빵을 많이 만들었습니다. 참고로 문어빵이랑 타코야끼는 같은 뜻이에요.
문어랑 타코야끼는 뭐다?
똑같은 말이다. 오! 지금 위험했죠? 제가 펭귄고기 될 뻔했어요.
저도예요. <laughs> 어, 로켓라이더!
펭귄고기가 돼버렸다.
안 돼, 상자를 지나쳤어요. 으씨, 으아, 으씨.
이거 잘못해. 타코야끼들!
타코야끼, 아, 아, 으아, 으아.
타코야끼. 마늘티비는 이거 잘못하면 펭귄고기 될 수가 있어요.
아씨.
네, 알아요, 저도.
쭉. 이번엔, 이번에는 완주티비님 아웃되면 타코야끼, 이 타코야끼, 지금 타코야끼 만들기 다섯 번째이거든요. 이, 이 판 끝나면 해야 되겠다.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으아!
그럼, 안녕!
끝.
끝.
와, 신기루!